어디서 애들이 이런 문제를 구해왔는지 아니면 선생님이 출제했는지 이거 질문했더라고. 어, 이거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생긴 게 봐라. 이렇게 길다. 뭐 어떻게 생겼잖아. 그럼 이거를 어, 어디가 제일 까다롭나? 여기가 제일 까다롭지. 이런 부분이 까다롭잖아. 까다로우면 이걸 치환하면 돼. 얘를 A로 치환하고 이걸 B로 치환할게. 그럼 간단히 해볼게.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지. 일단은 뭔가 뭐로 치환을 했어. 마이너스 A 빼기 B의 제곱이잖아. 그지? 이거 합차 공식 써도 되고 그냥 바로 전개해가지고, 전개해가지고 뭐 간단하게 만들어도 돼. 이렇게. 이렇게 되지. 그럼 부호 바꿀게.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얘 없어지지. 얘도 없어져. 그럼 남는 건 사 에이비야. 이렇게 간단하게 치환의 장점이 이렇게 간단하게 한 다음에 원상태로 돌릴게. 사 에이비지. 우리가 A를 요거로 치환했잖아. 그럼 사, L 있는 거 조심해라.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엔. 그 다음에 B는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엔승 이렇게 됐잖아. 그럼 이걸 가지고 아, 그 다음에 이까지는 잘 왔다. 이까지도 쉬운 건 아니지만 잘 왔다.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면 중학교 때 지수법칙을 계속 배웠잖아. 배우고 응용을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지. N 공통된 거 지수도 빼낼 수가 있어. 그럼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. 어이, n승. 맞지? 빼낼 수 있다고 지수법칙에 의해서. 그럼 요거 가운데 안에 있는 부분 괄호 안을 보니까 괄호 안이 아니라 이 부분이 합차 공식이잖아. 합차 공식. 삼, 구, 이 루트 이의 제곱은 사, 이, 팔이 되지. 어, 그럼 일이 되네. 일. 일의 n승이 일이니까 일로서 끝이 났어. 그럼 사 곱하기 일로서 답은 사가 나온다라는 거지. 치환이 장점이 뭐냐면 상당히 복잡한 걸 다른 문자로 대체시킨 다음에 이 결계라지. 우리가 그런 거 뭐냐 뭐 이렇게 무협, 무협지 같은 거 보면 이 결계시킨 다음에 어 나중에 이렇게 계산하고 나면서 소환을 시키면 돼. 어, 무협지처럼. 여기까지 하자.